안녕하세요. 열정토토입니다. 이번 역시 소액으로 고배당 당첨되었네요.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 꼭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함께 믿고 응원해주신 분들도 감사하며 오늘 분석도 열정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동아시아컵 중국 홍콩 분석. 홈팀 중국은 이번 2025 EAFF 21 챔피언십 조별리그에서 2경기를 치르며 무득점 2패에 그치고 있다. 특히 대표팀의 최전방과 측면에서 핵심 역할을 해왔던 우레이와 류루오판, 그리고 수비의 후어타오까지 모두 공식 명단 제외로 결장하며 공격과 수비 양쪽에서 전력 누수가 심각하게 드러난다. 실제로 지난 일본전과 한국전 모두 공격 진영에서 장이닝과 웨이스하오가 선발로 나섰으나 이렇다 할 위협적인 장면 없이 경기 내내 실마리를 풀지 못했다. 미드필드의 쉬신이 적극적인 볼 배급과 역습 전개를 시도했음에도 빌드업에서의 안정성 부족과 결정적인 마무리 부재가 겹치며 2경기 연속 득점에 실패했다. 수비진 역시 후어타오의 공백으로 라인 간격이 흔들렸고 상대의 단순 침투에도 실점 위험이 컸다. 전방 압박의 위력이 약화되면서 중원에서 상대를 충분히 견제하지 못했고 전체적으로 팀 조직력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중국은 홈 2점도 없는 중립 경기장에서 다시 한번 변화를 모색해야 하지만 핵심 전력 부재와 패스 연계, 탈압박 능력의 명확한 한계로 인해 경기력 반등의 기대치는 크지 않다. 원정팀 홍콩은 이번 대회에서 역시 2패라는 동일한 성적을 기록 중이나 지난 한국전에서 실점은 많았으나 수비수 유아이림이 부상으로 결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선수들의 집중력과 끈기 있는 수비 운영이 돋보였다. 공격진에서는 맷 오어가 꾸준히 침투와 압박을 시도하며 상대 수비를 흔들었고 미드필드의 찬시우칸 역시 롱볼과 측면 전개에 힘을 실었다. 홍콩의 약점은 낮은 점유율과 공격 전개에서의 단조로움, 슈팅 정확도가 낮다는 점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경기에서 적은 기회 속에서 한 골을 기록하며 전방에서의 순간 집중력을 보여주었다. 수비에서는 전체적으로 라인을 낮추고 측면에서의 크로스 방어에 집중하며 실점 최소화에 주력하고 있다. 골키퍼 야풍파이는 수차례 선방으로 실점을 줄이기 위해 분투했고 경기 내내 흔들림 없는 움직임으로 골문을 지켰다. 이런 전술적 변화와 집중력은 동아시아 강호들과의 연전, 그리고 비슷한 레벨의 중국을 상대할 때 수비 안정감을 바탕으로 역습에서의 위협을 배가시킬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한다. 수비수 유아이림이 결장한 상황에서도 조직력 이탈이 크지 않다는 점 역시 이번 경기에서 긍정적인 요인으로 평가된다. 이번 맞대결은 두 팀 모두 2패, 득점 빈곤 및 수비 불안이라는 공통의 약점을 안고 치러진다. 그러나 상대적으로 중국은 우레이와 류루오판, 후어타오 등 주요 자원의 결장 여파로 지난 두 경기에서 공격적 유연성, 수비 집중력 모두 일관성 부족이 두드러졌고 득점 루트가 극히 제한된다는 점이 치명적이다. 반면 홍콩은 낮은 점유율과 많은 실점에도 불구하고 각 포지션별 전술적 이해와 조직력 유지, 핵심 골키퍼 야풍파이의 리딩에 힘입어 실점폭을 줄이고 몇 차례 위협적인 역습도 성공시켰다.
두 팀 모두 득점력은 낮으나 중국이 해결사 부재로 공격이 잘 풀리지 않는 가운데 홍콩은 오히려 최근 대회에서 순간적으로 빠르게 전환하여 골을 만들어내는 등 한층 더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또한 홍콩은 상대적 약자임에도 선 굵은 수비와 효율적인 역습으로 충분히 승점 획득 가능성을 높여왔으나 중국은 주도권을 가져가는 전형적 빌드업에서 마무리가 계속 무너지고 있어 반등 계기를 만들지 못했다. 최근 전적 및 대회 흐름, 그리고 결정적인 부상자 영향까지 고려하면 이번 경기는 홍콩이 후반전 역습을 통한 집중력 발휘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된다. 이런 분들 꼭 말 걸어주세요. 영상에 보이는 거와 같이 네 가지 중 한 가지라도 해당되면 힘드실 수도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됩니다. 웃으면서 재밌게 배팅합시다. 동아시아컵 한국 일본 분석. 홈팀 대한민국은 이번 2025 EAFF 21 챔피언십에서 조별리그 2경기 연속 무실점 승리를 거두며 안정적이고 조직적인 경기 운영을 선보이고 있다. 대표팀은 김민재, 정승원, 전진우 등 수비와 미드필드의 핵심 자원이 부상으로 인해 대회 명단에서 제외됐음에도 불구하고 대체 선수들과 주축 자원들이 빠르게 조직적 호흡을 맞추며 강한 압박과 효율적 빌드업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 이동경, 주민규, 강상윤, 이호재 등 공격진의 활약이 두드러졌는데 중국전에서는 빠른 템포의 측면 돌파와 크로스 전개로 상대 수비를 흔들었고 홍콩전에서는 전방에서의 적극적인 침투와 세밀한 패싱 플레이로 골문을 열었다. 미드필드에서는 안정적인 패스 배급과 역습 차단에 집중하며 85%에 이르는 높은 패스 성공률을 바탕으로 주도권을 잃지 않는 경기 양상을 이어갔다. 수비진도 전체적인 라인 컨트롤과 집중력 있는 커버 플레이로 상대의 주요 득점 기회를 원천적으로 차단하며 2경기 연속 무실점을 기록 중이다. 수비의 중심이던 김민재의 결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조직적인 압박과 라인 컨트롤, 그리고 골키퍼의 안정적인 리딩이 조화를 이뤄 강팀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원정팀 일본 역시 이번 대회에서 2연승을 거두며 인상적인 경기력을 이어가고 있다. 마치다 코우, 와타나베 츠요시, 타니구치 쇼코 등 수비 핵심 자원과 쿠마사카 코우키, 모리타 히데마사, 그리고 우에다 아야세까지 여러 명의 주축이 부상으로 빠진 상황이지만 저메인, 호소야, 이나가키, 모치즈키 등 현재 라인업을 이끌고 있는 선수들의 기동력이 팀 전술과 완벽하게 융화되고 있다. 일본은 전통적으로 우세한 점유율과 하프스페이스 침투, 효율적인 공간 활용에 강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 대회에서도 60% 수준의 안정적 점유율, 박스 인근에서의 이선 침투, 그리고 전방으로의 빠른 패스 전개가 돋보였다. 특히 지난 홍콩전과 중국전에서 각각 6득점, 2득점이라는 다득점 경기를 펼치며 매끄러운 공격 전개와 높은 결정력을 과시했다. 수비에서는 여러 부상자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빠른 전환과 조직적인 커버 플레이, 중앙 압축을 통한 실점 최소화에 성공하며 대회 평균 실점 0.5점이라는 안정감을 유지하고 있다. 미드필드와 공격 라인이 유기적으로 움직이며 패스 성공률 역시 88% 내외를 기록. 상대 압박 속에서도 침착하게 볼을 돌리고 기회가 있을 때는 박스 안에서 적극적으로 마무리를 시도한다. 두 팀 모두 부상 선수 발생이라는 어려움이 있지만 최근 경기력과 대회 내 기록을 종합하면 대한민국은 수비 안정성을 핵심 기반으로 하고 일본은 공격 전개의 완성도가 강점으로 손꼽힌다. 이번 맞대결은 전통적인 라이벌전의 긴장감 속에서 어느 한쪽의 일방적 우세보다는 치밀한 공방전이 될 가능성이 높다. 대한민국은 이동경, 주민규 등 움직임이 좋은 공격진과 경기 컨트롤 능력이 뛰어난 미드필더들이 빠른 템포와 짜임새 있는 연계 플레이로 일본의 공간을 노릴 전망이다. 일본 역시 저메인, 호소야 등 간결하고 결정적인 패스와 박스 근접 시도, 하프스페이스 활용으로 대한민국 수비진을 흔들면서 공격의 다양성을 극대화시키려 할 것이다. 하지만 대한민국이 기존 라인업의 결속력, 그리고 수비진의 집중력에서 매우 높은 수준을 유지 중이고 골키퍼의 안정적인 클리어링, 세트피스 수비에서의 강점이 부각되며 일본의 파상공세에도 당황하지 않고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전술적 운영이 가능하다. 일본의 공격진은 실점 빈도가 상대적으로 낮지 않지만 최근 경기에서 한국 수비의 의외의 단단함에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 특히 수비와 미드필드 라인 간의 손발이 잘 맞아 떨어진다는 점, 코칭 스태프의 상황별 전술 대응이 매우 민첩하다는 점이 이번 경기의 승부처가 될 전망이다. 이런 흐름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대한민국이 강한 집중력과 치밀한 수비 조직력을 앞세워 역습과 세트피스에서 효과적으로 기회를 창출해내며 치열한 공방 끝에 일본을 상대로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된다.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 오늘 하루도 의미 있는 배팅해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조합이 힘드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무료로 최종 조합 공유해드립니다. 모두 감사합니다.